와, 이 13피에 로켓 날려야 되는 거 진짜 피눈물 나죠, 상대. <laughs> 파블렀지. 그러니까 파블렀으면 내가 또 힘들었을 수도 있지. 그니까. 아, 이거 라바 뽑을 때 바로 로우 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것도 화살 감전 아니야? 감돌이를 뽑아보죠. 파볼 써도 괜찮고 화살 감전이면 다 빼도 괜찮고. 파볼인 것 같은데. 파볼이면 이거 빼도 괜찮거든요. 풀막 있기 때문에. 파볼 화살이라고? 파볼 화살 조금 힘든데 이거는. 파볼 화살은 조금 힘들지 않나요? 베드도 있고 광역 베드도 있고 파볼 화살이면 약간 힘든데 이거는. 너무 가르게 합시다. 4, 2로 가를 걸 그랬네. 아, 베드 있는 게 크다 이거는. 그러니까 라바 왜 이렇게 갑자기 많이 만나죠? 골렘 다 죽었나? 어디 갔어 골렘 다. 준단 마인드. 가드네? 가드면 그나마 낫다 이거. 가드면 그나마 낫고 이거 베드만 베드 쳐주겠지? 오케이. 여기 파볼 뺀다고? 아, 근데 화살 있구나. 쉣인데? 요 정도만 합시다. 요 정도만 가고. 어차피 깨지는 거야. 줄 건 줘 해야 돼요. 줄 건 줘 해야 돼. 근데 힘들긴 힘들다. 와, 근데 나쁘진 않은데? 이러면? 이러면 또 나쁘지 않은데? 상대 왜 이렇게 막는데 정신 못 차리지? 뭐지? 근데 이거 어떻게 막죠? 한 대 정도. 아, 이거 팝을 같이 맞아? 한 마리 살았는데? 아, 이거 두 대. 아, 팝을 너무 늦었다 이거. 아, 이러면은 공격 들어가게 되거든요.
와, 이거 광부위치 너무 아쉬웠는데 이거. 아, 이런 파블 돌리면 끝이다. 아, 이거 좀 아깝다. 이길 수도 있었거든요. 아, 좀 아쉽다. 바로 뛰어봐. 바로 뛰어. 또 화살. 아, 이거 화살 왜 이렇게 많냐고. 화살 왜 이렇게 많냐고. 아니, 라바만 나와요. 다 라바만 있어요? 뭐 다 라바만 써? 골반 되면 라바 안 나올걸요? 그건 100%예요. 진짜 이건 100%예요. 아니, 라바 이렇게, 아니, 발키리. 야, 이거 바통 너무 아쉬운데? 오케이, 매미만? 오케이. 나쁘지 않다. <clears throat> 아니, 이거 라바 왜 이렇게 많죠? 원래 라바판 아니지 않나? 말이 안 되는데? 상대 벌룬 있고 화살 있었고. 이거 풀머로 끊어줍시다. 푸세가 돌아주면? 아, 근데 이 코스가 좀 부족하네? 이거 깨질 각오 해야겠는데? 아, 근데 진짜 화살 좀 에반데? 화살 좀 에반데? 발키리 도나? 아, 이러면 돌리겠다.
아, 너무 아쉽다. 이거, 아, 근데 화살 진짜 뭐냐고. 여러분들 이런 덱 쓰는데 지금 광역이 너무 많아. 그냥 이 덱이 너무 많나? 왜 이렇게 광역이 많죠? 화살에다가? 좀 말이 안 되게 화살이 많이 나오는데? 화살 발키리, 화살 파볼, 로켓 이거는 뭐 좋았고 이것도 괜찮았고, 수노, 파볼, 화살 감전, 화살 감전. 아니, 화살 너무 많이 나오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반이 화살인데요? 게임 한 거 중에 반이 화살인데? 로호가 많나? 로호가 많아서 그런가? 근데 저렇게 화살 쓰면 다른 덱들한테 그냥 다 질 텐데? 그러니까 나렘 쓰면 또 좋긴 한데 조금만 더 써보죠. 그러니까 이거 한다고 화살 좀 나온다고 바로 덱 바꿔버리면은 하나의 의미가 없어지니까 조금 더 해봅시다. 아, 로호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로호 때문에 화살은 아닌데 에반데, 그죠? 화살은 왜 많이 쓰이는 거지? 근데 라바 덱이니까 그나마 그렇게 이해를 하면은 그제도 그러다가 바꾸지 않았나요? 그럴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고 그렇죠 뭐. 아프세 하자 이거. 아프세 정도만 합시다. 와, 저 박쥐 약간 무서운데? 감돌이 돌려가지고. 이렇게 파볼 빠졌거든요. 이거 크다. 파볼 빠진 거. 오케이. 너무 스무스하게 막는가? 아, 근데 생각보다 데미지 많이 입었다. 바통 좀 빨리 굴렸어야 된다. 한번 뛰면 안 될까요? 아, 엘바 있었지? 엘바 있었지? 아, 이거 엘바에 터지겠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왼쪽에 먼저 때리겠죠? 제발 풀마야. 좀만 더, 좀만 더 힘내. 좀만 더. 와, 이 타워 터진다. 와, 이걸 마지막까지 치네.
이걸 또 막으시고. 조금 가릅시다. 아, 이거 엘바 깜빡했다. 엘바를 깜빡했다. 아, 또 화살이 있다고? 어떻게 또 화살이 있지? 근데 이겼긴 이겼어요, 이거는. 이건 이겼긴 이겼어. 이 판. 몇 판 화살 있어? 스세 대신 1스. 바로 감전. 아, 씨, 몇 판 화살 있어? 이거 파볼 쓰겠는데? 이걸 파볼 안 쓴다고? 아니, 설마. 풀마 어디가? 아, 근데 매칭 너무 재미없어요. 이거 말이 안 돼. 여러분들. 말이 안 돼요. 화살 왜 이렇게 많은데요? 아니, 나 근데 이거, 여러분들 그거예요. 나 게임 끝난 줄 알았어, 아까. 아까 뭐, 게임 끝난 줄 알았어요, 나. 그러니까 로우를 띄웠어야 되는데, 상대 제 크라운 하나 어떻게 깼죠? 나 그거 어떻게 깼는지를 못 봤어, 사실. 거기 파볼 썼어요, 설마? 상대가 파볼 썼어요? 그러면 나 바로 반대 로운 풀마 뛰었어야 돼요. 아, 로우 풀마를 뛰었어야 돼. 나 그걸 못 봤어. 나 게임 <laughs> 끝난 줄 알았어요. 언제까지 화살 있나 한번 보자. 언제까지 화살 있나 보자.
이번 판 없겠죠? <laughs> 감전인데? 이번 판 없겠지? 감전인데? 말이 안 돼요, 진짜. 아니, 이거 말이 안 돼. 아, 진짜 말이 안 돼요. 뭐야, 이게. 와, 이게 말이 돼요? 말 안 되는데? 아니, 다른 거는 다 나오는 거 상관없는데 화살이 몇 판 있어. 그게 말이 안 되죠. 딴 건 좀 나와도 그러려니 하거든요. 나 근데 언제까지 화살 나오나 한번 보려고 지금 이러고 있어. 언제까지 화살 넣냐 그거 한번 보려고. 진짜 말 안 되긴 하거든요. 아, 저 바바리 한 마리 돌아와? 이건 좀 변수인데? 야, 크스 뒤에 치냐? 깰 수 있겠죠? 못 깬다. 쉣, 못 깬다. 아니, 못 깬다고? 아, 이거 못 깬다고 또? 아니, 잠깐만. 아, 나 뭐해? <laughs> 나 배티 화살 유무? 와, 이거 좋다. 참신하다.